고불문 마애수라 천왕궁 사자좌에 앉으사 염부제 중생을 구제하시옵는 부처님께 고하옵나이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보리수하에서 무상정각을 이루신 다음 처음으로 무량한 중생교화를 결정하시니 사성과 삼보의 법과 법이 지극하고 지극하여 법에 따라 삼천대불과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백호광명으로 이곳 사리탑비에 비추니 이는 미정요한 일입니다. 불멸 2565년 3월 30일 4시에 국사봉 아래에서 고암 대종사님의 탑과 비, 용성조사님의 비 평화수호비를 세우는 불사가 일어났으니 이는 두 분 조사님 문손들이 일으킨 것도 아니요 불자 대중들이 일으킨 것도 아니니 이는 부처님의 은혜로 저절로 이루어진 것임을 증명하였습니다. 모든 부처님의 법도는 중생을 제도하는 것을 마음으로 삼았으니 제도받지 못할 중생이 없습니다. 이제 저희들이 부처님의 뜻에 따라 탑을 설치하고 고암대종사님의 사리를 모셨으니 일천만세에 이곳에서부터 광명과 광명이 이어져 중생교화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용성조사님의 행적비와 고암대종사님의 행적비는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과 우리 한민족을 보호하여 주실 것을 삼가 고하옵나이다. 연년세세에 무량대중이 찾아와 비명의 그 한 글자라도 읽어보는 이는 모두가 교화를 이룰 것이며 설사 읽지 않은 자라도 보거나 듣기만 하여도 제도를 받게 되고 복을 받을 것이며 지혜가 증장되어 이들이 가는 곳마다 그 명성이 나기를 하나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이는 부처님의 뜻에 따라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으로서 저희들도 탑과 비에 예배하여 공양구로 삼겠나이다. 이로써 부처님의 법으로 전하여져 영원토록 이 땅에서 광명으로 비추기를 삼가 대원과 여기 함께한 문도 문손들과 불자 대중과 함께 발원하옵니다. 이러한 공덕은 석가세존께서 보리수하에서 정각을 이루신 일로부터 사라쌍수에서 열반의 강경을 보이신 일과 조금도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옵니다. 탑을 조각하고 비를 새긴 이들과 터를 닦고 탑을 세운 이들과 탑비를 세우기를 원력 세운 이들과 여기까지 와 공양물을 올리고 예배한 모든 불자들은 그 공덕이 무량하여 세세생세의 지혜 복덕이 자라나 성불할 것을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고암문도 문손들과 불자 대중들이 제불보살님과 용성조사와 고암대종사님 사리탑 앞에서 지극한 정성으로 고하옵니다. 불기 1565년 3월 30일 고암문중 탑장.